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64괘 중에서 7번째 괘죠. 지수사괘입니다. 지수사. 주사괘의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뭘 배웠죠? 지난 시간에는 4편에 걸쳐서 여섯 번째 괘인 천수송괘를 배웠었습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지수사입니다. 먼저 괘상을 한번 볼까요? 괘상. 보시면은 여기에 빨간 표시로 괘상을 그려두었습니다. 이 괘상을 자세히 보시면은 하괘는 물을 상징하는 감으로 되어 있고, 상괘는 땅을 상징하는 곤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면 음효를 표시하니 초유, 양효를 표시하니 구이, 음효를 표시하니 육삼, 음효를 표시하니 육사, 또 음효를 표시하니 육오, 음효를 표시하니 상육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수 사괘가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보는 괘상이죠. 자, 그럼 여기서 괘상으로 표시하면 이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6개의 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만, 우리가 배웠던 이진법수로 괘상을 표시하게 되면 음효는 0으로 양효는 1로 표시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밑에서부터 읽어 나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음효니까 0, 양효니까 1, 0, 1, 0, 0, 0, 0, 0, 1, 0, 0, 0, 0 해서 이진법수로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가 되고, 괘상으로 표시하면은 지수사괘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괘상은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은 괘명을 한번 볼까요? 괘명. 괘명은 지수사입니다. 조금 말씀드렸듯이 괘명은 아버지 성과 어머니 성을 딴 다음에 이름을 붙인다 그랬죠. 아버지의 성 지, 어머니의 성 수 해서 지수사입니다. 이 사자를 한번 볼까요? 이 사자가 도대체 어디에 쓰인 건지 이 사자를 한번 분류해 보겠습니다. 사자는 이 언덕부자 플러스 둘을 두른다, 이제 둘을 잡자입니다. 그 언덕부자 플러스 빙 두른다 해서 빙 두른 모습, 두릅 잡자입니다. 둘을 잡자. 그러니까 보면 언덕을 빙 두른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좀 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설명을 하면 이 언덕을 한 바퀴 빙 두를 정도의 군대 규모, 언덕을 빙 한번 두를 정도의 군인수, 그게 바로 이 사자가 사용된 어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언덕을 빙 두를 정도의, 이 언덕을 한번 빙 두를 정도의 군인 수면 도대체 몇 명 정도를 얘기할까요? 그 당시에는 2500명 정도를 예상했습니다. 2500명. 지금 우리가 군대에서 쓰고 있는 군단, 사단, 여단 쭉 밑에 있죠. 그죠? 이 군단, 사단, 여단이라는 이 어원은 바로 이 주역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 사자를 쓸 때 이게 바로 사단의 의미였죠. 그래서 약 2500명, 그 당시에는 약 2500명 정도가 사단 규모였습니다. 그럼 이 군단, 사단, 여단이라는 용어가 사용된 역사가 도대체 어느 정도 될까요? 중국의 고대 국가를 보면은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로 이어져 가죠. 은나라가 멸망하고 주나라가 설립된 시기가 BC 1046년입니다. 올해가 2024년이니까 약 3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군단, 사단, 여단이라는 이 어원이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심코 군대에서 군단, 사단, 여단이라고 쓰고 있지만 그 어원을 따져가면 이렇게 유관 약 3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군단, 사단, 여단은 주나라가 설립될 당시에 사용되었던 용어가 지금까지도 우리가 군대에서 이 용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괘명 사자는 언덕부자와 두를 잡자의 의미로 사용되었는데 나중에 뜻이 이제 파생이 되죠. 지금 우리가 이게 뭐라 그럽니까? 서성사자라 그러죠. 이 서성사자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서성사자. 이 뜻은 이렇게 파생된 이유는 서성을 가운데 두고 제자들이 빙 둘러 앉습니다. 그 가운데 있는 서성을 묘사를 해서 이 사자가 지금은 서성사자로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즉 서성을 빙 둘러 앉아 있는 제자들의 모습, 거기서 서성 사자가 이렇게 파생되어 나온 것입니다. 그럼 사자에 대해서 이제 왜 지수사에서 사자가 사용됐느냐 하는 부분을 알 수가 있겠죠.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 일곱 번째 지수사괘는 조금 전에 제가 괘상을 설명드릴 때 지수사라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땅을 상징하는 곤이죠. 물을 상징하는 감입니다. 근데 이 땅을 상징하는 곤에는 무슨 물상이 있느냐? 곤에는 무슨 물상이 있냐 하면 물론 땅이라는 물상이 있습니다. 그 다음 무슨 물상이 있느냐? 백성, 물이라는 물상이 있죠. 또 하괘 감에는 무슨 물상이 있느냐? 물론 물이라는 물상이 있습니다. 또 군대라는 물상이 있죠. 자, 이걸 보면은 이 땅 속에 물이 있는 것이 이 괘상이 표시하고 있는 어떤 자연사적인 의미라 그러면, 이걸 인간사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땅 밑에 있는 물은 지하수입니다. 마찬가지로 땅 밑에 매복한 군사, 군대니까요. 땅 속에 매복한 군대가 군사행동을 하는 모습을 나타나고 있는 게 이 바로 지수사가 나타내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숨어있는 의미죠. 다시 말하면 이 지수사괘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가 차례대로 설립되었을 때, 차례대로 건국이 되었을 때 주나라가 건국될 당시, 즉 주나라가 상나라를 무너뜨리고 건국할 때 그 싸운 당사자가 누구냐 그러면 무왕입니다. 무왕. 무왕은 문왕의 아들이죠. 근데 이 무왕은 상나라하고 싸우면서 자기가 왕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고인이 된 문왕, 즉 아버지의 위패를 모시고 나는 문왕을 대신해서 싸운다라고 무왕은 전쟁 슬로건을 내걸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유일한 양호인 구위, 이 구위는 무왕이 아니라 문왕을 얘기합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문왕이 비록 세상을 떠나긴 했지만 명망이 높아서 제열왕이 누이 동생을 정략결혼시킬 정도의 어떤 명망 높은 사람이 문왕이기 때문에 무왕은 자기가 직접 전쟁을 통솔하지만 위패는 문왕의 위패를 가지고 상나라와 전쟁을 치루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서성사자는 나중에 단 개미고 원래 사자는 군대 조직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괘에 보면은 군사행동, 즉 땅 밑에 있는 군대, 이 감괘에 군대라는 물상이 있다 그랬죠. 땅 밑에 있는 군대입니다. 매복되어 있는 거죠. 언제든지 군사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군사행동할 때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조직력과 전략입니다. 그래서 군사행동할 때는 반드시 조직이 잘 갖추어져야 되고 전략적이어야 된다 라는 부분을 괘의가 함께 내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지수사괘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군사행동을 함에 있어서는 절대 명분이 필요하고 반드시 대인이 선봉에 서야 된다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왜 절대 대인맹분이 필요하고 대인이 선봉에 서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여기 보면 군사행동에는 절대 명분이 필요하고 대인이 선봉에 서야 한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농민이 바로 군인이었습니다. 농민이 농번기에는 농사를 짓고 전쟁이 일어나면 군인으로 전쟁에 참가하는, 즉 농민과 군인이 같은 의미를 가지는 그런 시대였죠. 그런데 전쟁이 일단 이렇게 되면은 이 농민들이 결국 전쟁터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농사가 제대로 지어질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절대 명분이 없으면은 가능하면 군사행동은 자제하는 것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 대인이 선봉에 서야 된다는 얘기는 정말 백성들을 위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선봉에 서야지 이 군사행동이 성공을 하지, 사사로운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전쟁에 일으키는, 즉 군사행동을 일으키는 것은 성공하기 힘들다라는 부분이 그 당시에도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12.3 계엄 사태를 보면서 느끼는 것도 그것도 일종의 군사행동이죠. 즉 군사행동이라는 기존 질서를 뒤집어 버리는 겁니다. 군사행동은. 그래서 상당히 많은 리스크가 따릅니다. 위험이 뒤따르는 거죠. 그래서 절대 명분이 필요하고 그 군사행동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대인이어야 된다는 부분이 3000년 전에도 벌써 군사행동을 할 때는 조직력이 있고 전략적이어야지만 더 필요한 것은 절대 명분이고 대인이어야 된다라는 부분을 우리 교훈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수사괘에서 교훈을 이제 배웠습니다. 다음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지수사괘가 주나라가 상나라를 멸망시키는 그런 과정을 설명한 괘이기 때문에 이 나중에 배울 우리 효사에서도 이 구이가 문왕이었으면 나머지 효는 문왕의 아들들이 등장합니다. 아들들이. 왜냐하면 문왕을 대신해서 돌아간 문왕을 대신해서 아들들이 전쟁에 참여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앞장서 참석 아들이 아까 말씀드린 무왕이었죠. 무왕.
그리고 이게 그런 괘를 가진 사괘이기 때문에 유고 효사에 가면은 유고는 뭡니까? 자리가 왕의 자리죠. 왕. 그 다음 구위는 왕의 자리가 아니죠. 대신의 자리입니다. 즉 하부관리 자리죠. 근데 구위가 문왕이 명망이 높은 사람이 왕의 자리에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백성 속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그만큼 자기 자신을 낮추어서 백성과 함께 전쟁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위가 문왕이라 그러면 다른 효사는 다 아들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만 유고는 왕의 자리랬죠. 왕이 누굽니까? 이 유고 왕은 누구냐면 상나라 마지막 왕인 주왕입니다. 주왕. 그래서 유고 효사에 나중에 우리가 배우겠습니다만 여기 보면 효사에 짐승이 등장합니다. 즉 상나라 주왕을 짐승으로 비유한 것이죠. 이와 같이 주역은 상나라의 귀양력, 하나라의 연산력을 참고를 해서 만든 것이 주역입니다. 그러나 성자였던 철저한 성자의 입장에서 만들어진 것이 또 주역입니다. 그래서 주나라, 즉 상나라 마지막 왕이었던 주왕을 짐승에 비유해버리는 이런 효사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coughs> 자, 그럼 지금까지 지수사의 괘상, 괘명, 괘의, 교훈, 고사, 괘상풀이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사괘의 강의에 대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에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읽어보고 명심하고 반영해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